본 영상은 방송 특성상 다수의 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욕으로 인한 피해 발생 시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시청 시 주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.
열렸어.
네. 뭐 어디 들어갔어? 아, 두 개였는데?
어, 나 맨 위에 있는 거.
아이고, 나 못 들어갔다.
나 맨 위에 있는 거 들어갔지.
나 너무 늦게 눌렀어. 두 개 떠가지고.
아, 씨. 어, 들어가졌다.
어, 나 들어가졌다. OR 뭐 들어갔네, 나?
그거 나 모르겠어. 나 하나 떴길래 그냥 바로 들어갔는데.
근데 이게 어떻게 들어가지? 나 두 개 뜨고 쭈니까 방송 보고 뭐 들어가나 보고 들어갔는데?
어, 됐다, 나. 니 들어와줬어?
저 지금 로딩. 쭈니님도 OR이라는데?
어디야?
잠깐만, 저 지금 들어가고 있어. 어, 들어서. 맨 밑으로, 맨 밑으로.
맨 밑으로, 맨 밑으로.
지금 상자 앞에 엎드린 사람 쭈님이야?
아니?
표지판.
야, 노래 들려?
어, 노래 들려.
어, 맞아, 맞아. 나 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.
일로 와, 쭈님 나.
손 들고 있어, 나 손 들고 있어. 나 지금 손 들고 있어.
어디, 어디?
손 들고 점프. 나 손 들고 점프. 손 들고 점프, 손 들고 점프.
Hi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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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닥쳐 좀 씨발년아 죽이기 싫네. 개 족같은 새끼야. 님이 씨발 관종 새끼야.
너 뭐,
뒤질라고 족병신 같은 새끼야. 이씨.
야, 나 쭈님 목소리 들리는데.
여기야, 나 여기 밑에야. 나 밑에 간판. 나 간판 밑에야. 일로와. 간판. 어, 시간.
나 보여?
개 존나 찐다 씨발년들이 존나 씨. 어떻게든 방송 한번 참여해보려고 이렇게 족같은 새끼.
야, 같은 서버인데,
223은,
이지랄 이엠병을
같은 서버인데 내가 시작이 늦게 되는 것 같은데?
223은 어느 총알이에요?
223 그거 라플 총알.
아하.
거기 주택가 느낌 안 좋습니다. C8이면 애들 별로 없을 것 같다, 거기.
야, 로몽아, 나 왠지 좋은 자리 득템한 것 같거든?
오케이.
자리 좋은 것 같아.
차도 있어, 차도 있어, 차도 있어. 로몽아, 나 차 타고 튈까 그냥 파밍을 할까?
오,
차 타고 저 데리고.
Farming, farming, farming. Farming, farming.
어?
차 타고 도망가서 파밍하는 게 더 낫던.
파밍? 파밍을 하라고?
Farming하고 차 타고 데리러 오는 게 더 낫지.
여기 사람이 있으면 어떡해?
일단 가스하고 그거 다 빼.
주인, 나 27, 27.
어, 27? 어, 나 갈게. 기다려. 로몽아 기다려. 꼭
지금 타,
가스하고
살아, 꼭 살아.
예.
이거 배터리를 뺄 수가 없잖아. 너무 커서.
스파크를 빼라고.
나 어떤 산맥에 있는데?
아, 그냥 어떻게든 도망가.
스파크랑 기름 빼놔.
아, 스파크만 뺐어, 일단. 스파크는 여기서 찾을 수 없으니까. 어, 가방.
27에 무슨 송전탑 같은 거 있을 것
야, 로마 이제 150명 남았다, 떴지?
같아. 예.
저 하이바 아니야?
140, 140, 140, 146 이렇게.
계속 내려가, 계속 내려가고 있어.
어, 계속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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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침대 하이바 아니야?
어?
어? 자, 하이브 아니야, 하이브 아니야.
잘못 쭈니, 나 바닥으로 내려가고 있어.
어? 죽었어? 아, 왜?
베레모 같.
저거 그거다. 오류난 거다 또.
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이번엔 마우스밖에 안 움직였네.
아씨.
미친 같.
그러면 핑 차이 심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여기 총이 없어. 여기 모텔에는 템이 이렇게 별로 없나? 샷건. 아, 로몽이 병신 새끼 튕겼어. 이 새끼 똥컴이냐, 너?
아니 이게 왜 내 잘못이야. 아니 저번에 5번도 튕겼어.
하고 있어. 나 씨발 빨리 이거 죽고 갈게.
정면을 보고 내리. 그리고 이거는 내게 아니라 버그야.
아, 모텔에 템이 없어, 이씨. 헬멧 아니야, 그거. 오이에 샷건.
베레모 같은 거 하던데. 어? 이 샷건 장정 도중에 싸지나봐.
응. 용인용인님 별풍선 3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.
와, AR 한 개도 못 먹었네.
어, 앞으로 하나도 없어.
에드킷도 한 개도 못 먹었지. 꿀장수가 아닌 것 같아.
<gasps> 기름 두 개다.
참아있지.
어, 야, 샷건만 있어. 어, 먹고 있어, 실화야. 용용이님 2개 감사합니다.
기름 두 개인데 가방이 없어서.
그냥 <laughs> 샷건 왜 조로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?
샷건 3개 있어, 지금. 용용님 하나 감사합니다.
샷건에 장전 다 해놨어. 줍는 애 엄청 좋아하겠다. 오, 무슨 집이 이렇게 싸해?
그러니까 여기는 하나밖에 없어.
이유 있냐?
용용님 하나 감사합니다. 모텔에 다 뒤져봤는데 아무것도 없어. 야, 여기가 꿀자리인가 봐. 집 봐봐. 사람이 없어.
어, 원래 8, 8 이 부분이 원래 사람이 없잖아.
권총은 별로 필요 없으니까 이거 버리자.
어? 뭔가 이런데 막 구석진데 에드킷이 있는데.
없어. 아, 근데 로몽이 튕겨서, 아, 씨발, 로몽이 이렇게 막 사람들이랑 같이 하면 꿀잼인데, 헐떼경이든 막 이렇게 모여갖고.
계산대 있는데 막.
아, 다 권총이야. 아, 또 샷건이야.
<laughs> 샷건만 있어.
쟤는 저만큼 쓸 수나 있을까?
그니까
샷건 진짜 지금 중요한 점은 장전해놓은 게 또 있어.
저거 1등 해도 저거 다 안 쓰고 1등 하겠다.
다 못 써.
아, 깜짝
아, 근데 샷건 쏘기 존나 어려운데.
놀라.
하이바는 없어 지금.
파밍할 때 엄청 많다.
어디에 있는 거야, 좀비가? 어, 하이바다.
사람들 막 차 탈 때 엄청 광클하던데. 다다다다다다 이러면서.
와, 또 샷건 총알. 앞으로 하나만 나와라 좀.
먹지마 이제 자꾸.
어,
총알을 오지게 먹어볼라. 아, 없다. 가자. 어, 맞다. 이제 그거 나올 것 같지? 어, 나왔네. 내가 B8이니까 북동쪽으로 가야 돼. 북동쪽. 이스트. 이 사우스 다음에 북동쪽이 여기네. 역시. 와, 존나 빨라. 뭐 이렇게 빨라 이거? 진짜 개 빠르네?
하도 형이 걸어다니면 해가지고 차가 빨라 보이는 거 아니야?
아니, 극혐이야 이거. 트럭보다 존나 빨라.
얘 원래 산 쪽에서 빠른 차 아니야 얘는?
C8
아, 곧 죽을 것 같은데.
쪽으로 계속 갑니다. 이런 데 가다가 캠핑카 같은 데 있으면 한번 들렸다가. 기름 존나 빨리 쓰네.
헐? 사람 죽였다.
저번처럼 형처럼 대기하고 있는 이 있으면 웃기겠다 캠핑카에서.
어? 야, 저번에 우리가 뒤졌던 데로 모아.
어?
여기 캠핑카에서 어떤 개 씨발 찝혔다고 갖고 우리 죽인 새끼들.
No, no, no. <laughs>
그래, 이 새끼들.
어, 깜짝이야.
이거
족같은 데다.
족같은 새끼.
가스 세이브 범위 아직 안 나왔어?
나왔어.
어, 나왔어. 저쪽 북쪽으로 계속 가야 돼.
그냥 도로 타고 쭉 가는 게 좋다던데.
야, 이런데 공장에서 한번 들려갖고 템 좀 파밍하고 올까?
공장은 별로 뭐 없지 않아?
없어, 없어.
기름 너무 쓰는데? 그 1등 하는 꿀팁 있던데. 가스라인 그 안전라인 맞춰갖고 출발하는 거. 뒤에 가스 오는 거.
잠깐.
기다리고 있다가 가스 찰 때까지.
아, 진짜?
어. 그런 식으로 해서 1등 하더라.
스파크 빼놓고.
파밍하고 와야지. 이런 데서 헬멧이나 이런 것만 득템해도 지금은
아, 시끄럽네, 좀비.
문 다 열려있는데?
괜찮으니까. 헬멧이라도 먹게. 헬멧 한 번 먹으면 안 먹잖아.
내 생각엔 키트이 더 중요한 것.
헬멧이다. 킷은 요런 데 잘 안 보이더라고.
과연 빨간? 아니네.
씨발, 흰색이야.
왜 빨간색 애들 극혐하던데? 잘 보인다고.
헛.
와, AR 총 자루도 못 먹었어. 어, 있네?
하나 있어.
AR 있네.
<laughs> 존나 많아.
너 안 먹었나봐.
와, 저거 문은 다 열어놓고 AR 저걸 안 먹었어. 리젠 된 건가?
그니까.
헐, 깜짝이야.
아, 재밌겠다.
아, 에이드 키트이 있어야 되는데. 나 지금 기름이 하나 더 있긴 있는데 존나 조금 있어갖고.
오케이.
해봤자 그 20% 정도 차지 않아?
아니야. 내가 뭐 10% 정도 차는,
진짜 막 극혐처럼 차던데?
존나 조금 차는 것 같던데. 야, 가스 찬다. 동쪽으로 계속 가야 될 것 같은데.
응.
산 탈까 그냥?
산이 좀 더 무섭지 않아? 차 엎어지면 인생 존망되잖아.
East south 이쪽으로 가야 되네. 오씨, 가스 나왔어. 나 이번에는 차 타고 좀 도망 다녀보려고.
차 타고 가스 안전라인 맞춰서 가봐.
여기 기름이 있나? 와, 뭐야, 개새끼, 뭐야, 뭐야, 뭐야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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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shoot, don't shoot. Hey, don't shoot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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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shoot, don't shoot. Hey, don't shoot, don't shoot. 개새끼야! 아! 개 두드려 맞았어, 씨. 아, 괜히 절로 갔네, 씨. 아, 나 그래도 총만 잘 쐈어도, 씨발, 저 새끼랑 맞다이 떴을 텐데. 하, 간다. 아, 뭐야, 연기나 나고. 속도도 존나 느려졌어. 아니, 빨랐어. 내가 지금 D5에서 왼쪽 이스트. 저 개 씨발놈이다.
형도 AR 있잖아.
어? 방금 지나가서 그냥 포기하고 그냥 가라. 근데 기름이 없어 지금. 몇 차지 기름?
그 시프트 그만 쓰지.
23. 아, 25% 찼어. 25%.
걔 내가 알기로 딱 20 몇 퍼 차는 거로.
튕겼죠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?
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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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제 소리였던 것 같아요.
소리도 들려.
<laughs>
이상한 소리 다 들려.
아, 진짜.
아, 여기 못 넘어가나?
할 수 있어.
물로 가, 물.
저 캠핑카 하나 있는데 저거 누가 안 세뱃겠지? 닫혀있어. 근데 혹시 안에 누구 있을지 모른단 말이야. 에이씨. 차 70, 69인데 차 피가. 근데 왜 이렇게 연기가 많이 나지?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은 거 그 정도면.
딸피도 안 나는데 연기가 너무 많이 나, 족같게. 와, 아무것도 없다. 아, 이 비포장 도로네, 씨발. 존나 흔들흔들 거려갖고 불안해 죽겠어. 권총을 왜 먹어, 샷건이랑 있는데. 왜 이렇게 제일 중요한 씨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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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와, 씨발, 뭐야, 와, 개 좆같은 거! 아, 좋다, 진짜.
내리는
내 뻔했다. 도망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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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철벽이야! 어. 어. 도망가. 내가 지금 F6이니까. 오케이, 오케이. 왜 서쪽으로 가? 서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? 잠깐만.
2로 가야지.
어. 아, 난 가스 없는데 시프트 눌러야 돼, 이씨.
왜 지금 천천히 가? W 눌러서.
아, 저 새끼가 달려올까봐.
쟤 그냥 걸어오는 이 아니었어 어차피.
혹시나 막 차 있어갖고 막 쫓아갖고 막. 나 써버리면은. 아, 무서워서 파밍도 못하겠네, 이제, 씨. 뭐야, 이 새끼 뭐야, 이 새끼 뭐야, 이 새끼 뭐야, 이 새끼 뭐야, 도망가, 그냥! 총 쏜다, 총 쏜다.
로드킬을 안 해.
로드킬 하려다 저 새끼 총 있어갖고 나 차 터질까봐.
너무 착한 것 같아.
나무가 너무 많아서 그냥 쫄아서 튀었어. 출발. 일단 차 타고 존나 돌아다녀봐야 돼. 와, 총알 박힌 거 봐. 뭐야, 이 새끼는! 개씨발놈아!
죽은 소린가?
뭐야? 애들 2명 있었어.
차.
폴리스 다음에 또 있었어 사람.
그니까. 와.
아니 나는 솔직히 폴리스 때 아 이거 안 내려도 되겠다 싶었거든? 갑자기 데미지 피가 2배로 달더라? 순식간에 18%에서 그냥 확 깎였어 확.
와. 아, 스탠리께서 초콜릿 52개 감사합니다.
서바이벌에 서바이벌.
아, 극혐이다, 진짜. 야, 로마가 대기하고 있어. 한 번만 더 하자. 저 새끼랑 좀 만나봐야지, 씨.
예. 아, 진짜 방금 만날 수 있었는데.
아니 차 있으면 만남의 최강인데.
그니까 우리 차 있고 대박이었잖아. 그래갖고 로몽이 딱 내려가지고 로몽이가 야, 총 쏴 하면 로몽이가 존나 쏘고.
나도 처음에 차 먹었는데. 어.
둘이서 같이 내려야지.
그니까 한 명 뒤지고 한 명 잡고 개이득이지 그러면.
<laughs>
여기요?